그 대환란 때 어떻습니까? 적그리스도가 예루살렘을 장악하고 막 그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페트라 지역으로 이동하죠. 페트라, 셀라 페트라. 과거에 나바티아 공화국이 있는 붉은 암석으로 된 그러한 요새 지역, 요새. 그 지역으로 비행기로 이제 타서 옮기게 되는데, 요한계시록 12장 14절에 보면 그때 그 여인이, 그 여인이라는 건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여인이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았는데 이는 그녀가 광야에 있는 자기 처소로 날아가서 그곳에서 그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부양받으려 함이더라. 한 때 1년, 두 때 2년, 더하면 3년이죠. 반 때 3년 반. 후 3년 반을 이제 거기 페트라 지역에서 주님으로부터 부양을 받죠. 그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서 3년 반 동안 그들을 이렇게 먹이시는 것입니다. 이스라엘은 어마어마하게 아주 작은 나라죠. 작은 나라인데도 공항이 뭐 6, 7개 정도가 됩니다. 그래서 제일 큰 공항은 벤구리온 국제공항이 있습니다. 이게 텔아비브 루트라는 곳에 이제 있는데 주로 이제 국제공항으로서 거기를 많이 사용하죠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쪽에 보면 라몬 국제공항이라고 있어요. 엘리랏이라는 그러한 지역에 있는데 2019년에 신설이 됐어요. 한 6년 전에 신설이 됐고, 여기도 이제 큰 국제공항은 이게 크게 두 개 있어요. 중간 쪽에 그 텔아비브 있는데 벤구리온 국제공항, 그 다음에 밑에 남쪽에 라몬 국제공항, 그 다음에 하이파 공항이라고 있는데 여기 국내선이나 소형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데인데 이것은 어디 있냐면 저 북쪽, 맨 북쪽에 있어요. 그러니까 북쪽, 중앙, 남쪽에 있어 이 사람들이 모두 비행기를 타고 이제 그쪽으로 이제 이동하겠죠. 그 다음에 엘리라트 공항이라고 있는데 엘리앗이라는 그 도심에 있는 그런 것인데 2020년도에 그 폐쇄해 버렸어요. 잘 사용하지 않으니까. 아마 대환란 때는 이런 공항도 사용이 되겠죠. 여기가 사실은 예일라트 공항이 페트라에 제일 가까운 지역이에요. 페트라는 어디 있나요? 이스라엘이 아닙니다. 지금 요르단에 있어요. 지금 요르단에 있죠. 그 다음에 헤르츠리아, 발음도 어려운데 거기 공항이 또 중부에 있고, 저 북부에 로시피나 공항이라고 이렇게 공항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작은